하이나는 뉴스. 저는 BJ 대륙남입니다. 오늘을 바로 볼 사건은 중국의 여러 가지 미제 사건들에 대해서 다뤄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중국 최고 법원에서 미해결된 사건이 총 550만 건에 달합니다. 오늘 여러분들한테 다뤄줄 사건들은 그 550만 건 중에 정말 사람들이 보면서 놀라서 팔짝 뛸 정도로 아주 미스테리한 사건들입니다. 중국에서 제일 유명한 룸이라고 하면, 여러분들 어딘지 아십니까? 상위 0.0001%들만 들어갈 수 있는 그런 장소예요. 天上人间이라는 곳입니다. 이게 무슨 뜻이냐? 천상 세상. 그러니까, 천국 같은 세상 이런 뜻이에요. 자, 여러분들, 이게 간판입니다. 지금은 여기가 문 닫았습니다. 사건이 터졌기 때문에. 현상, 렌젠, 여기는 역사도 굉장히 깊고요. 중국 정부 측이랑은 옛날에 아마 어느 정도, 어느 정도로 연관이 있어서 아마 건드리지 못했지만 중국도 정권이 바뀌면서 이제 문을 닫게 돼요. 자, 여러분들 지금 돈 얘기 많이 올라오고 있는데 알았어요. 가격 얘기. 제가 여러분들한테 아주 디테일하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어느 정도의 호화스러움을 자랑하냐면, 어 일단 이 얘기부터 해드릴게요. 2010년 5월 11일에 여기가 문을 닫게 됩니다. 2010년 5월 11일에 영업 정지를 먹게 되는데 여기서는 여러분들 어, 계산을 어떤 식으로 하느냐면 예를 들어서 중국에서 제일 큰 지폐 있잖아요. 예, 이거 이게 중국의 제일 큰 지폐입니다. 간편하게 생각하려면 그냥 2만 원이라고 생각하세요. 거기서 계산은 이거 한 장, 두 장, 세 장, 네장 이런 식으로 계산하는 게 아니라 돈 따발의 두께를 잽니다 여러분들, 요 정도 두께는 이거는 내밀지도 못해요. 요 정도 두께는 저리가 쳐다보지도 않아요. 중국의 최고 미모를 자랑하는 도우미분들은 다 여기 있고요. 여기는 중국에서만 유명한 게 아니라 해외에서도 많이 갑니다. 자, 여기는 그냥 유명인사, 중국의 최고 간부들, 그 다음에 유명인사들, 그 다음에 기업인들. 이 사람들이 거의 여기로 모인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여기가 그들의 모임 공간이에요. 뭐 예를 들어서 일단 소비 만 단위부터 시작합니다. 그게 제일 싼 거예요. 이 티엔샹 런젠이라는 얘기를 왜 여러분들한테 얘기를 해드리냐면 여기 제일 유명한 아가씨가 피살을 당한 사건입니다. 사건의 시발점은 이겁니다. 2010년 5월 11일에 티엔샹 런젠을 포함한 총4 개의 중국에서 손가락 안에 들어가는 탑 4의 이런 불법 룸들이 문을 닫습니다. 자그 이름은 뭐냐. 편상 렌젠. 제가 방금 말한 이곳 한개 있고요. 그 다음에 밍문예옌이라는 곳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화두라는 곳이 있고요. 그 다음에 카이프고지라는 그 이렇게 네, 구, 네 장소가 있어요. 요내 네 장소가 한꺼번에 문을 닫고 여기서 검거된 아가씨 수만 557명입니다. 이게 2010년 5월 11일에 중국의 제일 큰 뉴스였어요. 중국 사람들은 상상도 못했죠. 그 기사 밑에 달린 댓글 다 이거예요. 와, 이건 누가 알았냐? 저기가 문을 닫을지. 심지어 이런 소문도 있어요. 어떤 소문이 있냐? 원래 저기는 짱저민이 배후였는데, 중국 옛날 주석. 정권이 바뀌면서 이게 문 닫았다라는 이런 소문도 있어요. 근데 더 웃겼던 건 뭐냐면, 이 사건이 터지고 나서 얘네들은 홈페이지도 있었어요. 그 다음날 문을 닫은 후에 안에 들어가 보니까 그 홈페이지에 모든 서비스랑 이런 것들이 다 없어지고 글귀만 한게 남아있습니다. 그 홈페이지 글귀가 뭐냐면 편상렌젠 천국세상의 어, 인터넷사이트 주소를 팝니다. 경제 실력이 딸리시는 분들은 연락하지 마세요.라고 굉장히 미친 듯한 이런 멘트가 한게 적혀 있었어요. 왜 피살당한 건가? 자 일단 피살당한 그 여자 사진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이 여자는 여기서 최고였던 여자입니다. 이 여자입니다. 아, 이 여자 아니에요? 이 여자 아닙니다. 지금 앞에 앉아 있는 여자예요. 앞에 앉아 있는 여자. 이 여자가 피살을 당하고 나서 굉장히 많은 소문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아주 많은 사람들이 나 누구 누구인데 이 여자의 단골 손님이었다라고 얘기를 하면서 올라왔던 사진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자 일단 키가 172cm, 45kg. 피엔샹 렌엔에서 10년 가까이 근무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 여자가 전설을 쓰기 시작한 거는 언제부터였냐면 이 여자의 첫 번째 비즈니스. 여러분들 무슨 무슨 얘기인지 알겠죠? 중국에서는 기사가 이렇게 났습니다. 이 여자의 처녀막 얼마에? 어 약간 좀 자극적이죠 기사가. 자 여러분들 첫 번째 비즈니스가 8억입니다. 근데 여러분들 그 8억이 1990년도 때예요. 2000년 전입니다, 여러분들. 한국 돈 팔어 그 남자가 누구냐 대만의 굉장히 어마어마한 기업가예요 이 여자가 피살을 당했잖아요 근데 여러분들 그 사건 날짜를 잘 보세요 텐샹 렌엔이문 닫은지 즉 얘가 출근하던 그 중국의 최고 그 룸이 문 닫은지는 2005년 5월 근데 이 여자가 피살 당한 때는 2005년 10월입니다 그 똑같은 해에 피살을 당했어요. 그 똑같은 해 피살당하고 을그 피살당일 날 신고를 받은 경찰들이 집에 갔을 때는 뭐가 있었냐? 어마어마한 저택에 현금만 수천만 원이 있었대. 요 수천만이면 수십억이에요, 여러분들. 그다음에 민크 코트 뭐 민크 코트를 장식하는 그 옷장이 따로 있었고요. 그다음에 무슨 뭐 명품, 모든 게다 명품. 그다음에 뭐 명차 근데 이 여자가 어떻게 죽은 거냐? 이 여자는 어떻게 죽었냐면 그 당일 경찰이 집에 갔을 때 침대에서 목이 졸린 상태로 죽어 있었습니다. 아직까지 이 사건은 해결되지 않고 있습니다. 근데 여러 가지 소문이 있어. 소문이 있고 경찰이 조사했는데 어떤 사람이 있었냐면 이 여자가 월급을 주고 키우는 뭐라 해야 될까? 남자친구라고 해야 될까요? 돈을 주고 키우면 그건 남자친구가 아니죠. 뭐라고 해야 되지? 호스트라 해야 될까? 애완남, 어, 애완남이라고 하자. 애완남이 두 명이 있었답니다. 아, 모델이었대요. 한 달에 월급을 350만원씩 주면서 두 명을 키웠대요. 그래서 처음에 용의자가 그두 명이 얘의 재산을 노리고 죽은 게 아닌가라고 용의자 선상에 올랐는데, 신기한 게 뭐냐면, 아니, 이 여자는 집에서 죽었거든요? 집에서 죽었으면 그 집에 있는 재산이라든지 현금이라든지 각종 보석들 이런 게다 누가 뺏어갔고 아니면 뭐 누가 도둑을 해가지고 가져갔어야 되는데 그런 게 전혀 없어지지 않았답니다 재산은 그대로 있었대요 그래가지고 이거는 돈 때문에 줄인, 죽인 사건은 아닐 거다 라는 통계가 있고요 아직 이 사건은 해결되지 않았습니다 아, 이게 굉장히 너무 큰 사건이라가지고, 정말 이게 뉴스의 헤드라인에 떴던 그런 사건이에요. 그리고 지금 어떤 사람들, 아니, 이런 해결, 해결되지 않은 사건을 왜 말하냐? 오늘 주제가 미제 사건이에요. 미제 사건. 아, 왜 얘기를 하냐? <laughs> 재산은 그대로, 있고, 재산이, 어, 이 여자의 명의로 되어 있는 재산들이 수십억, 한국돈으로 수십억. 예의 약간 좀 전설적인 이야기들이 몇 가지 있습니다. 일단 제일 전설적인 게첫 비즈니스. 그다음에 얘는 손님을 함부로 맞이하지 않는답니다. 어떤 부호가 와가지고 꼭 만나달라고, 어 그냥 얘기만 나누고 싶다고 했을 때, 어 한국돈으로 한 2천만 원. 얘예 일단 2천만 원을 깔고 그때부터 이제 얘기를 나눕니다. 근데 남자들이 왜이 여자한테 그렇게 정신을 못 차리냐라고 했을 때어그 사람들의 인터뷰 어떤 기자가 쓴 인터뷰예요. 어 중국의 무음에 다니는 이 매니아를 인터뷰를 한 결과 물론 익명으로요. 일단 이 여자는 얘기를 정말 잘한대요. 그러니까 얘기를 잘한다는 게 어떤 얘기를 나누든 다 얘기를 할수 있어요. 정치적인 얘기, 뭐 비즈니스 얘기, 경제적인 얘기, 뭐 이런 것들 얘기를 나누도 막히는 게 없대요 일단 엄청 배운 여자에다가 목소리가 그만큼 좋고 피부도 백옥 피부에다가 그 다음에 아주 상냥하고 절대로 손님 기분을 상하게 한 적이 없대요 근데 여러분들 진짜 무서운 게 뭐냐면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한 이 피엔샹 렌젠이 이쪽의 모든 아가씨들이 다이 정도로 교육을 받은 상태라는 겁니다 얘를 찾던 손님은 계속 찾았고 심지어 그 손님들이 지인들 음, 그 손님의 지인들은 다 정말 장난 아닌 비즈니스맨들일 거 아니에요 그렇죠? 무조건 예를 찾았대요 어떤 얘기가 있냐면 어떤 일본에서 부호 손님이 왔대요 근데 그 일본의 그 부호는 굉장히 좀 영향력이 세계적으로도 영향력이 좀 있는 사람이었대요 근데 딱 오더니 중국어로 쟤미엘리 라고 하죠 쟤미엘리 만났을 때 주는 선물 쟤미엘리 만남을 기념하는 선물로 어, 한국 돈으로 600만원 현금을 이렇게 딱줬답니다 아, 만나서 반가워요 하면서 이렇게 딱 줬답니다. 근데 이건 약간 웃긴 얘기인데, 어, 일단 얘가 그거를, 아, 고마워요 하고 받았대. 그래가지고 그 남자가 워낙 영향력이 있기 때문에 그날 같이 나갔는데 그 남자가 이 여자가 뭔 차를 보고, 어, 그날 밤 일을 하지 못했답니다. 아무리 영향력 있는 부호라도 얘도 그만큼 강한 부를 가지고 있다. 이런 뜻이겠죠. 근데 더 의심적인 거는 한 수첩이 발견이 됐대요. 근데 그 수첩에는 중국의 여기저기 간부들 연락처, 기업인들 연락처, 이런 게다 있었답니다. 이 사건은 아직 미 해결 사건이고요. 제가 봤을 때는 이 사건을 터치하기는 힘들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